안녕하세요. 진일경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월요일 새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사십육 장 십이 절까지에 있는 말씀이고요. 제목은 바룩의 구원, 이집트의 심판, 신탁입니다. 아, 주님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주님께서, 즉 여호와께서 바룩의 탄식을 들으시고 구원을 약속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어서 사십육 장에서부터 오십일 장은 열방의 심판을 예고하는 말씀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그리고 가장 먼저, 먼저 이집트 심판에 대한 선언을 하십니다. 아, 본문 말씀을, 어, 이제 이번 일주일 동안 순차적으로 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호야김이 통치하던 시대로 다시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요. 예레미야가 서기관 바룩에게 주님의 말씀을 받아 적게 하던 그때를 기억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주님은 고통과 슬픔에 찬 바룩의 탄식을 들으시고 그를 재운 가, 재앙 가운데서 보호하시고 그가 어디로 가든지 목숨을 지켜주겠다 하는 약속을 하십니다. 당시 바벨론 왕이 느부갓네살인데요. 그는 갈그미스에서 앗수르와 이집트 동맹군을 격파하고 그리고 근동의 지배자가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열방에 관한 선탁을, 신탁을 주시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 대상은 갈그미스 전쟁에 나선 이집트였습니다. 이집트 군대가 호기롭게 싸움터로 나서지만 그들은 격파되고 겁쟁이가 되어서 뿔뿔이 도망치고 결국 북녘 유프라테스 강가에서 쓰러져 죽게 될 것입니다. 이집트는 범람하는 나일강처럼 불어난 군사력과 에티오피아와 리비아, 리디아 영매 동맹을 맺고 승리를 장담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상대할 적은 만군의 주 하나님이셨습니다. 주님의 칼이 그들을 도륙하면 그들은 치명상을 입고 물러나 울부짖을 것이라 하는 그런 이집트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신 것이죠. 하나님은 고통과 슬픔을 견디며 불행하다라고 탄식하는 바룩의 마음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너만은 지켜주겠다라는 용기를 주셨죠. 우리가 저마다 욕망을 추구하며 사는 사회에서 신앙을 지키며 살기는 사실 녹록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런 약속을 하십니다. 그 수고를 인정하시고 보상하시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집트는 군마와 용사를 자랑하고 동맹의 힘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만군의 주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오합지졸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러니 유다 백성이 하나님 날개 아래 거하는 삶을 버리고 이집트의 장막으로 들어간 일은 가장 어리석은 선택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성도들께서 지금 신뢰하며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도우심, 또 하나님의 은혜를 대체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 사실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주일날도 여러분들 예배 드릴 때 어, 많이 더워서 물 한 병씩 드리고 또 어, 시원하게 해갈도 하고 했지만 어, 이 날씨가 단지 에어컨을 켜지 않아서라기보다는 이 지구 전체가 특히 광주 전남 지역은 폭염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세상 일 때문에 더 지치지 않으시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어떤 주님의 그늘 아래서 오늘 하루도 잘 살아가시기를, 그리고 건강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삶이 버겁고 힘든다 할지라도 우리가 말씀을 맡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들의 소명, 우리의 소명을 힘써 잘 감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